대전 엑스포가 성공적으로 개최되도록 활약했던 운영 도우미를 기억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웰컴 大家好いらっしゃいませ. 저도 같이 사진 찍기 위해서 긴 줄 섰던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은 어디서 뭐라고 계실라나요? 구십삼 년 대전 엑스포 당시에 도우미로 활동을 하셨고요.
맞아요.
아, 반갑습니다. 전 세계인들의 이목이 집중되던 이곳 대전! 대한민국을 들썩들썩이게 했던 빅 이벤트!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천구백구십삼 년 당시 과학 분야 첨단 기술이 소개된 대전 엑스포. 우리나라는 개발도상국 최초로 국제박람회를 개최하며 전 세계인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육십 개국의 나라와 서른세 개의 국제기구가 참가했고 약 천사백만 명의 관람객이 다녀간 국제박람회였죠. 천구백구십삼 년을 돌아보면 아이들의 대통령 서태지와 아이들을 빼놓을 수 없고요. 학력고사가 폐지되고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처음 시행됐습니다. 도입 첫 해인 만큼 팔월과 십일월 두 번이나 시험을 쳤죠. 이 다리가 엑스포 다리, 지금은 견우직녀 다리라고도 부르는데 예전에 구삼 엑스포 때 이 다리를 통해서만 이동을 했잖아요. 사람이 정말 많아서 인파에 떠밀려서 갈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이동을 했었는데, 야, 그때 생각나네요. 지금도 야경이 예뻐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하, 생각난다. 호호. 천구백구십삼 년 당시 성대하게 치러졌던 대전 엑스포, 그 생생한 추억들이 엑스포 공원 곳곳에 아직 남아 있습니다. 마스코트 꿈돌이와 꿈순이 기억나시죠? 팔팔 서울올림픽이 호돌이 호순이라면 구삼 대전 엑스포는 얘네들이 있죠. 꿈돌이와 꿈순이. 야, 스물일곱 살인데 그대로입니다. 달라진 거는 둘이 결혼했네요. 그리고 아기가 있어요. 공원 한편에서 발견한 베를린 장벽. 분단의 아픔을 간직한 우리에게 한 번쯤 평화와 통일의 의미를 떠올리게 합니다. 야, 베를린 장벽. 와, 그때 전시가 됐었죠. 와, 이게 무너지면서 독일이 통일이 된 건데, 야, 우리나라도 빨리 통일이 돼야 되는데요. 와, 여기 있었구나. 아이고, 아직도 벗고 계시면 어떡하십니까 지금. 이제 이 옷을 입으셨어야지. 아직도. 아, 지금 외치고 있잖아요. 전시물을 발견했다. 유레카! 좀 더 자세한 기록과 전시물을 보고 싶다면 엑스포 기념관을 찾으면 됩니다. 지금도 당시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꾸준히 찾아오고 있는데요. 지금도 보니까 외국인 분들도 계시고 어, 또 어린 학생들도 많이 오네요.
네. 대전하면 대전 엑스포가 제일 먼저 떠오르다 보니까 대전 관광을 오셨을 때 여행 외국인이나 아니면 타지에서도 많이 오시고요. 공원에 방문하셔서 둘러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구십삼 년도 엑스포를 실제로 방문하셨던 분들이 그때 추억이나 나의 기록을 찾고 싶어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기념관 곳곳에는 엑스포의 시작부터 폐막까지의 사진과 영상, 기념품들이 전시돼 있습니다. 저도 옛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유치원 단체 관람. 와, 저 꼬마들도 이제는 삼십 대가 됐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나의 옛 모습을 여기서 발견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되고요.
네. 이 조그만 사람 중에 한 명은 나였을 거다, 뭐 이런 분들도 계세요.
<laughs> 그땐 그랬지. 아,
그때 이렇게 되게 넓었었는데 저는 보지는 못했지만 저는 그때 한 살이었으니까 <laughs>
음. 아, 못 보셨어요? 아하, 제가 또 설명을 해드려야겠네요. 그때는 정말,
그때 모습은 영상으로만 봤어요.
아이고, 저 직접 와봤잖아요. 와서 경험을 했잖아요.
그때 혹시 나이가 <laughs>
아, 저는 고등학생이었습니다. 아, 사진 속 이 풋풋한 소년이 누구냐고요? 바로 접니다. 남는 건 사진밖에 없잖아요. 이십육 년 전 저도 대전 엑스포를 관람하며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이 사진을 오랜만에 꺼내봤는데 다 기억이 나더라고요. 야, 그렇죠. 이 엑스포의 꽃 도우미. 안녕하세요. 전 세계인을 반겨줬던 이 환한 미소들.
후 곧이어 대공연장에서 개회식.
가는 곳마다 시선을 끌며 대전 엑스포가 성공적으로 개최되도록 활약했던 운영 도우미를 기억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웰컴. 大家好. いらっしゃいませ. 저도 같이 사진 찍기 위해서 긴 줄 섰던 기억이 나는데요. 지금은 어디서 뭘 하고 계실라나요?
저 여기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구십삼 년 대전 엑스포 당시에 도우미로 활동을 하셨고요.
맞아요.
아, 반갑습니다. 추억을 소환해줄 오늘의 추억맨, 대전 엑스포 운영 도우미로 활약했던 류승미 씨입니다. 엑스포 당시에 어떻게 운영 도우미로 지원하게 되신 거예요?
사실은 공무원 공부를 준비하다가 예, 포스터를 보고 지원하게 됐어요. 근데 육백 대 육백 명을 뽑는 거였는데 거의 오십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예, 도우미가 되었죠. 한 달 전부터 합숙을 하면서 예, 스튜어디스 강사분들이 오셔가지고 직접 차밍 스쿨과 모델 라인 스쿨, 그다음에 예절 교육, 그다음에 에티켓, 예, 영어 이런 교육을 받았었어요.
류승미 씨에게 엑스포공원은 이십 대 시절의 소중한 추억을 간직한 곳입니다. 공원 곳곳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는데요. 당시의 이야기를 들으며 최근 리모델링을 마치고 재개관한 한빛탑을 찾았습니다. 그때 이 한빛탑을 올라가려면 줄을 길게 서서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려서 올라갔던 기억이 있어요.
맞습니다.
어.
네, 그 당시에는 이 건물이 가장 높은 건물이었어요.
네.
구십삼 미터였기 때문에 대전 전 시내를 볼 수 있었어요.
구십삼 엑스포라고 해서 구십삼 미터.
네, 상징적인 의미로 구십삼 미터.
야, 이 층인데 상당히 높네요. 올라가는 것도 오래 걸리고. 구십삼 미터의 높이지만 일 층과 이 층 전망대로 만들어진 한빛탑, 대전 엑스포의 상징물이자 이제는 대전의 랜드마크가 됐습니다.
야, 여기 오랜만에 오네요.
그러게요. 거의 이십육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
저도 구십삼 엑스포 이후로 처음 올라와 봅니다.
네.
와.
가장 좋은 자리는 저기예요.
어, 아, 여기가 명당.
네. 다리를 볼 수 있거든요.
아. 한빛탑 전망대에선 갑천이 흐르는 대전의 모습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니 도심의 풍경이 색다르게 보이는데요. 이게 바로 전망대의 매력이죠. 구십구 일 동안 운영 도우미로 엑스포공원을 내 집처럼 오갔던 류승미 씨. 지금도 막힘없이 이야기가 술술 나옵니다.
이쪽이 다 이제 국제관으로서 백팔 개국 나라에서 와가지고 자기네 부스를 설치해가지고 소개를 했었죠.
음. 어. 류승미 씨는 엑스포 다리를 지날 때면 아직도 설렌답니다. 이렇게 과학도시 대전으로 자리매김하는데 한몫을 한 대전 엑스포인데요. 이제 새로운 과학 테마파크가 들어서며 대전의 명소로 거듭날 준비가 한창입니다. 나에게 있어 구십삼 대전 엑스포는?
엑스포는 저한테 있어서 세상은 넓고 사람은 다양하다, 이런 인식을 넓혀준 확대경이라고 할 수 있죠. 창규 씨한테 엑스포란?
저에게 있어 대전 엑스포는 현재 진행형이다. 아직도 이렇게 볼거리들이 있고 아직도 즐길거리들이 있고 예전을 추억할 수 있는 대전 엑스포. 많은 분들이 좀 더 와봤으면 좋겠네요.
아, 말씀을 잘하시네요.
칭찬을 들으니 십 대 시절 고등학생으로 돌아간 듯 괜히 수줍더라고요. 한 번쯤 가보고 싶었고 언젠가 꼭 한 번 다시 만나고 싶었던 대전 엑스포의 추억, 저와 함께 즐거우셨나요? 지금까지 대전 어디까지 가봤니에서 만나는 추억 이야기였습니다.